혈액 검사로 알츠하이머 치매를 조기에 진단할 수 있는 획기적인 기술이 개발됐습니다. 정확도가 인지검사나 컴퓨터 단층 촬영 영상으로 하는 진단보다 높고 간편해 치매 진단 시기를 훨씬 앞당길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스웨덴과 미국, 프랑스, 네덜란드 과학자들은 아밀로이드 베타와 타우 단백질의 비율을 측정해 알츠하이머병 환자를 가려내는 혈액 검사를 시행했으며 그 결과 기억력 문제를 가진 평균 연령 74세 환자 1000여 명에서 알츠하이머병 환자를 90% 이상 정확도로 식별했습니다. 인지검사와 CT 영상에선 정확도가 73%, 1차 진료에선 그보다 낮은 61%에 그치고 있습니다. 국제연구진은 혈액검사가 상용화되면 신약을 투여할 초기 환자를 식별할 수 있어 알츠하이머병이나 다른 퇴행성 질환에 대한 조기 진단과 치료에 큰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전망했습니다. 다만 인지 기능에 문제가 있는 환자들에게만 혈액 검사를 해야 한다고 경고했습니다. 건강한 사람에 대한 치료 약물이 아직인데 이런 진단을 받게 되면 오히려 심리적으로 좌절감만 생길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현재 알츠하이머 신약은 모두 경도 인지 장애가 있는 초기 환자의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혈액 검사 진단이 완전하지 않기 때문에 표준 진단법이나 뇌척수액 분석으로 결과를 확인해야 한다고도 강조했습니다. 연구진은 알츠하이머 혈액 검사에 대한 추가 연구가 더 필요하고 의료진에 대한 가이드라인 등도 마련돼야 한다며 상용화까진 다소 시간이 걸릴 수 있다고 예상했습니다. 의학계 일부에선 고성능 혈액 검사가 1, 2차 진료에서 알츠하이머병을 진단하고 치료를 일찍 시작하는 데 도움이 될 것이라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번 국제 연구 결과는 국제학술지 미국 의사협회 저널에 실렸습니다. 한편 전 세계에서 3,200만여 명이 알츠하이머병을 앓고 있으며 그동안 연구에 따르면 규칙적인 운동과 지중해식 식단, 고혈압, 콜레스테롤, 당뇨병과 같은 혈관 위험 요인에 대한 치료가 인지 저하를 예방하거나 늦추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전국의 많은 가구들이 생존을 위해 고군분투하면서 할인 대상을 시니어에서 더 늘려야 한다는 요구가 커지고 있습니다. 요즘 시니어 세대는 그 어느 때보다 부유합니다. 소득이 제한되다 보니 노인층 빈곤에 대한 우려도 많지만 통계 숫자를 보면 약간 달라집니다. 최근 연방통계청이 발표한 바에 따르면 65세 이상의 저소득층은 6%이고 노인 중에서도 가장 빈곤층에 속하는 독거 노인의 비율은 14%였습니다.
독거노인의 빈곤율은 배우자 가족과 사는 노인보다 4배 더 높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반대로 다른 모든 층의 빈곤율은 11%이고 홀로 사는 다른 연령층은 31%에 달했습니다. 이처럼 다른 연령층의 빈곤율이 노인보다 훨씬 더 높은데 할인 혜택이 시니어에게만 있다는 지적이 나오는 이유입니다. 60세의 음악교사는 노인들이 공연장에 많은 이유가 시간 여유가 많고 음악이 필요해서라고 생각했는데 지금은 시니어 할인 때문인 것 같다고 설명합니다. 자녀가 있는 부부나 모기지 부담이 큰 가정에 공연은 사치이고 두세 개 일을 해야 하는 젊은 세대와 홀로 자녀를 키우는 가정에도 공연 볼 여유는 없습니다. 교통비 역시도 부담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시니어에게는 교통비에서 공연, 행사 등 엔터테인먼트, 식료품점까지 다양한 할인들이 제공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시니어 할인을 없애자거나 반대하는 사람들은 거의 없습니다. 다만 가난한 세대가 급증하고 있는 만큼 싱글 가족의 입장료 등 할인 대상을 더 넓히자는 요구입니다. 두 자녀를 둔 싱글맘은 가끔 할인이 되는 곳도 있지만 아이 둘의 성인 둘 기준이라 혜택을 받지 못한다고 토로합니다. 전문가들은 시니어를 대상으로 한 할인을 없애는 건 타격이 클 수 있다며 대형 식료품점과 약국 체인들이 기록적인 이익을 얻는 상황에서 모든 연령대를 위한 할인 방안을 검토할 필요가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한편 시니어 단체는 연방 통계에 보청기 등 건강 관련 비용이나 처방약에 드는 비용은 포함되지 않았다며 이를 합하면 시니어의 빈곤율은 더 높아질 수 있다고 우려했습니다. 지난 주말 캐나다 전역에서 1953년 7월 27일 정전협정 71주년을 기념하는 11번째 한국전 참전 용사의 날 기념식이 열렸습니다. 브리티시 컬럼비아주 버나비 센트럴파크 평화의 사도비에서 열린 기념식엔 한국전 참전 용사들과 가족, 연아 마틴 상원의원, 연방의원, 견종현 vancouver 총영사, 버나비 연방경찰과 군부대 관계자들이 함께했습니다. 한국전 추모연합회가 주최한 기념식 후 아메니다 시니어 소사이어티가 점심을 준비하고 버나비 소방관들이 바베큐를 마련했습니다. 온타리오주 브램튼 메도베일 추모의 벽에서도 기념식이 진행됐습니다. 권태현 부총영사와 조성준 온주 노인부 장관, 연방의원과 한국전 참전용사들, 군 관계자, 한인사회가 참석하고 가평군 청소년 국제교류 대표단이 함께했습니다. 오타와 국립전쟁 기념비에서 열린 기념식은 한국무관부와 한국전 참전용사회 오타와 지회가 주최하고 연방보훈부와 한국전 추모위원회가 도움을 줬습니다.
앨버타주 캘거리 인근 에어드리시에선 앞서 20일 임흥순 대사와 연방의원, 한인사회와 함께 기념식이 진행됐고, 에드먼튼 주 의사당에서도 참전 용사들과 가족, 한인사회, 정부 인사들이 참석한 가운데 기념식이 열렸습니다. 전국에서 기념식에 참석한 모두는 헌화하며 참전 용사들에게 감사의 뜻을 전했습니다. 마틴 상원의원은 한국 국민들을 위해 희생을 치른 한국전의 영웅들을 영원히 기억할 것이라며 한국전이 결코 잊혀지지 않도록 노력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7월 27일 한국전 참전 용사의 날은 마틴 상원의원의 법안이 통과된 이후 한국전 참전 용사들과 전사자, 그리고 평화유지 활동을 한 7천여 명을 공식적으로 추모하는 날입니다.
오늘 새벽 6시 온타리오주 토론토 북쪽 이니스필 88번 고속도로 근처 400번 고속도로에서 픽업 트럭과 오토바이가 충돌했습니다. 이 사고로 오토바이 운전자가 그 자리에서 숨지고 주변이 전면 통제됐으며 경찰이 자세한 사고 원인을 조사 중입니다. 이보다 앞서 새벽 5시엔 노스욕 윌슨 애비뉴와 배터스트 스트리트 노프릴 매장 뒤편에 있는 스쿨버스에서 불이 났습니다. 현장에 도착했을 때 버스는 완전히 불길에 휩싸였으나 소방당국이 인근 차량으로 번지지 않도록 신속히 진압해 추가 피해는 없었고 다행히 다친 사람도 없었으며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어제 새벽 1시 30분 온타리오주 미시사가 딕시로드 인근 401 고속도로 서쪽 방면 익스프레스에서 우중 추돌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이 사고로 남성 오토바이 운전자가 현장에서 숨지고 다른 사람들은 다행히 가벼운 부상을 입고 현장에서 치료를 받았습니다. 온주경찰은 익스프레스와 콜렉터가 합쳐지는 사고 지점을 지나던 차량 한 대가 속도를 줄여 서행하자 뒤따르던 차들이 잇따라 부딪히면서 사고가 발생한 것으로 보고 정확한 경위를 조사 중이며 6시간 반 동안 통제됐던 도로는 아침 8시쯤 해제됐습니다. 한편 지난주엔 스카브로에서 41세 오토바이 운전자가 숨지고 20일엔 28세 운전자가 나무를 들이받아 숨지는 등 최근 광역 토론토에서 오토바이 운전자 교통 사망 사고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온타리오주 토론토 하이파크 접근성에 대한 찬반 논란이 갈수록 커지고 있습니다. 공휴일과 주말 차량 금지에 반대하는 사람들은 거동이 불편한 노인이나 오래 걸을 수 없는 사람들, 장애가 있는 사람과 휠체어 등은 공원 이용이 불가능하고 또 리틀리그 등 스포츠 경기도 취소되고 있다며 공원 내 차량 통행을 다시 시작해야 한다고 촉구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접근성에 문제가 있긴 하지만 자동차가 적을수록 보행자와 사이클리스트 등은 안전하게 공원을 이용할 수 있다는 의견도 나오는 가운데 시는 장애인을 위한 주중 주차 공간수를 늘리는 것부터 공원을 지나는 버스 노선을 변경하는 등 공원 접근성을 높이기 위한 계획을 추진 중이거나 향후 도입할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 한편 시는 지난해 8월부터 블러스트리트 입구와 남북을 연결하는 공원 내부 도로 콜번 로지 드라이브의 일부 구간에 대한 차량 통행을 금지하고 주차 공간도 크게 줄였는데 다만 이동이 불편한 노인과 장애인을 위한 차량 이동이나 추가 지원 등은 제공하지 않았습니다. 드론 스캔들로 승점 6점의 삭감 징계를 받은 캐나다 여자 축구 대표팀이 프랑스를 상대로 2대1 역전승을 거두며 8강 진출 가능성을 높였습니다. 감독 직무 정지로 대행체제에서 홈팀 프랑스에 경기 종료 직전 극적인 승리를 거둔 캐나다는 현재 승점 0에 A조 3위로 마지막 조별리그에서 콜롬비아를 꺾는다면 골 득실과 다득점 등을 따져 8강에 진출할 가능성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한편 2024 파리 올림픽에서 금메달 3개, 은메달 6개, 동메달 3개로 총 12개를 획득한 미국이 전체 메달 순위에서 1위, 캐나다는 은메달 1개, 동메달 2개로 10위, 한국은 금메달 4개, 은메달 2개, 동메달 1개, 총 7개로 7위를 달리고 있으며 오늘 한국의 올림픽 100번째 금메달은 슛오프까지 가는 접전 끝에 극적으로 우승한 사격 공기소총 10m의 16살 반효진 양이 획득했습니다. 반효진은 하계올림픽 금메달리스트 중 최연소이자 1976년 퀘벡주 몬트리올 올림픽 레슬링 양정모의 첫 금메달에 이어 100번째 금메달 선수로 기록됐습니다.